갈아서 버리면 환경에 안 좋을 텐데 어떡하지?
엄마, 여기서 냄새나.
응?
여기, 여기.
아, 여보, 음식물 남았는데 이거 냄새도 나고 잘 안 되네. 아이고, 소리도 크고. 아, 우리 다른 걸로 바꾸자. 어?
또? 내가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올게.
여보, 내가 갔다 올게.
아, 귀찮아. 음식물 처리기 새로 하나 사야겠네.
음식물 처리기가 고민이라면 선택하세요. 6세대 음식물 처리기 아리스. 귀찮은 음식물 처리, 넣고 돌리면 끝! 섬유질이 많은 한국 음식에 적합한 3D 칼라를 적용하여 남아있는 찌꺼기 없이 깔끔하게 분쇄됩니다. 분쇄된 음식물은 악취 차단에 특화된 U-trap을 통해 미생물 분해조로 흘러가 호기성 미생물의 먹이가 되어 남김없이 분해됩니다. 아리스는 다릅니다. 뚜껑 체결 시에만 소켓의 방향이 바뀌어 기존 제품들과 달리 자유롭게 온수와 세제 사용이 가능하며 구분 배출로 미생물의 영향 없이 최적의 조건에서 활성화됩니다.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내부까지 청소해주는 모두가 원하던 음식물 처리기. 요리가 즐거워집니다. 식사가 편해집니다. 이제 귀찮은 음식물 처리는 아리스에게 맡겨주세요. 시간을 남기는 음식물 처리기. 아리스.